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캐주얼룩을 좋아하기도 하고 편한 핏의 옷들을 즐겨 입는 편이에요. 또 요즘에는 이런 편한 핏들의 옷이 유행을 하고 있어서 몸도 편하고 예쁘게 입을 수가 있는 코디 아이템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패션 아이템은 바로 요 조거 팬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색깔이 그레이 컬러로 요게 기본적으로 무채색이다 보니까 어떤 톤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이고요. 요게 매치하기도 편할 것 같아서 오늘의 리뷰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조거 팬츠는 이렇게 밑위가 넉넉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서서히 좁아지는 실루엣을 가진 바지를 일컫는 말로, 예전에는 힙한 느낌의 스트리트 패션으로 많이들 입으셨다면 요즘에는 요가복 같은 것도 조거 팬츠로 나오기도 하고 일상복도 조거 팬츠 디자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저는 오늘 제가 가진 이 조거 팬츠로 스트리트 패션 느낌이 가득하게 코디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어디에서나 구매를 할 수 있는 상호가 없는 브랜드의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 엠 사이즈를 준비를 했고요. 이 조거 팬츠 자체가 디자인이 좀 넉넉하게 나오다 보니까 사이즈가 원하시는 대로 더 크게 입으시려면 라지로 준비를 하시거나 더 작게 입으시려면 에스 사이즈로 준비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제품은 밑단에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이게 발목을 잡아주는 게 포인트인 바지거든요. 이 조거 팬츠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는 박시한 핏의 맨투맨이나 후드티랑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여름에는 crop top이나 크롭티랑 입어도 날씬해 보이면서도 시원해 보이는 효과까지도 얻을 수가 있어서 많이들 찾으시는 패션 아이템이기도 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조거 팬츠는 그 자체로도 디자인이나 디테일이 살아있는 패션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 조거 팬츠 같은 경우에는 무지티 하나만 입어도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도 이 제품으로 이제 스트리트 패션 느낌으로 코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조거 팬츠 자체가 힙한 느낌이 있어서 신발도 그에 맞는 신발을 어울리는 아이템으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겨울에는 보통 부츠와 함께 매치를 하는데 여름에 신기에는 덥고 땀이 찰 수가 있어서 조금 더 라이트하게 코디를 하려고 어글리 슈즈와 함께 매치를 했어요. 그리고 하체 쪽의 아이템이 전체적으로 큰 느낌이 있어서 상의는 크롭티로 매치를 해서 여름에 맞는 느낌으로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여기에 모자까지 함께 써주시면 더더욱 힙한 느낌으로 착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조거팬츠로 코디를 해보았어요. 제가 구매를 한 요 조거팬츠 아이템 말고도 다른 컬러라든지 디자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조거팬츠들 구경할 수 있는 링크를 따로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